이제 쓰리 쿠션으로 완전히 전향을 했습니다.
자, 쓰리뱅크 서현민 성공합니다.
되게 안정감 있는, 네, 그런 장면들을 보여주네요.
네.
올 시즌은 조금 더 강화된 그 파워와 그 파워와 그 정확도 그런 것들이 더 향상된 듯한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거든요.
음. 음흠.
서현민 선수가.
네.
올 시즌 뭐 팀리그 또 피비에이 정규 투어 기대가 되는 선수입니다.
자, 원뱅크 공략 김예은 좋습니다.
아, 잘 쳤어요. <laughs> 지금 예.
바로 뱅크샷 두 개가 이어집니다.
서현민 선수가 만들어 놓은 기회를 잘 살려줬죠.
음흠. 자, 연속 사.